이번 이야기는 라소님이 보내주신 사연을 각색하여 만들었습니다.
쿠리파파님, 제발 이 일을 영상으로 만들어주세요. 저는 열한 살이에요. 그날 저는 잠을 자려고 침대로 갔어요. 그런데 침대에 검은 머리카락이 보였어요. 어? 뭐지? 내 머리카락인가? 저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잠이 들었어요. 그런데 뭔가 답답하고 불편한 느낌에 잠이 깼어요. 그때였어요. 검은색 긴 머리를 가진 아이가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고 저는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. 가위에 눌린 것 같았어요. 그렇게 한참을 있다가 그 아이는 사라졌고 저도 움직일 수 있었어요. 엄마, 나 너무 무서워. 나 아빠랑 엄마랑 같이 잘래. 저는 너무너무 무서워서 부모님과 함께 잠을 잤어요. 그런데 꿈속에서 가위 눌릴 때 봤던 그 아이가 절 보면서 이렇게 말했어요. 어디 가? 저는 너무 소름이 돋고 무서웠어요. 그런데 며칠 뒤 부모님이 두 분 다 몸이 아프셨어요. 그래서 할머니가 저희 집에 오셨어요. 그래서 그날은 할머니와 함께 잠이 들었어요. 그런데 할머니는 평소에 잠꼬대를 하지 않는 분인데 할머니가 잠꼬대를 하셨어요. 현지야! 현지야! 안 된다, 우리 현지는! 어서 그 손 놓지 못해! 할머니, 할머니, 왜 그러세요? 괜찮아요? 아이고, 우리 현지 놀란 모양이로구나. 할미가 좀 나쁜 꿈을 꿨구나. 네? 무슨 꿈이요? 아니, 글쎄, 내 또래일 돼 보이는 앤데, 아, 글쎄, 그 애가 널 자꾸 저승으로 데려가려 하는 게야. 하, 할머니, 그 애 어떻게 생겼어요? 혹시 긴 검은 머리에 교복 같은 옷 입고 있지 않았어요? 어, 그래 그래, 그런 것 같구나. 혹시 너도 본 게야? 아무래도 이 집 터가 안 좋은 것 같구나. 그런데 그날 이후로도 할머니는 계속 같은 꿈을 꾸시며 잠꼬대가 심해지셨어요. 그 모습을 지켜본 부모님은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셨고 결국 우리 가족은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기로 결정했어요. 그런데 새 집으로 이사를 갈 준비를 하는 동안 할머니는 지병이 악화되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고 수술 도중에 돌아가시고 말았어요. 그렇게 할머니를 하늘나라로 보내드리고 우리 가족은 예정대로 새 집으로 이사를 갔어요. 그리고 그날 밤 새 집에서 잠을 자는데 할머니가 꿈속에 나타나셨어요. 하, 할머니? <laughs> 할머니, 보고 싶었어요. 현지야, 괜찮다. 이제부터는 이 할머니가 지켜줄 테니 더는 무서워하지 말고 푹 자거라. 할머니. <laughs> 꿈속에서 할머니를 만나고 저는 잠이 깼어요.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악몽도 꾸지 않고요. 가위에도 안 눌린답니다.
라는 사연이었습니다. 만드가, 도대체 그 검은머리 여자아이는 뭐야? 저승사자인가?
아니야. 저승사자들은 명부에 적힌 사람들만 데려가. 가위를 누르거나 그런 악몽을 꾸게 하지는 않는다고.
그럼 그냥 지박령인가? 이사가면 해결되는 거 아닌가?
할머니가 다시 오신 거로 봐서는 어떤 특정한 물건에 붙은 녀석 같은데? 이사갈 때 같이 따라간 것 같아.
뭐? 정말? 그럼 만득이 너 출동해야 하는 거 아니야? 우리 구독자분들 지켜줘야지.
에이, 할머니가 수호신이 되셨는데 무슨 걱정이야. 아마 그 녀석 지금쯤 할머니한테 궁둥짝 찰지게 맞고 도망갔을걸?
그럼 그럼 수호신이 된 할머니의 파워는 킹왕짱이라고! 나도 못 이겨.